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마이너스 어떤 환경에서도 형통함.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이 자리에 나아옵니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 삶의 가장 큰 축복이요, 주님의 동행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보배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형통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그는 형제들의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렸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요셉처럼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환경이 좋든 나쁘든, 상황이 유리하든 불리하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형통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임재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나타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라는 이 말씀은 놀라운 증거입니다. 요셉의 주인 보디발도 믿지 않는 애굽 사람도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임재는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백 번 말하는 것보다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임재가 드러나는 것이 더 강력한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요셉은 노예의 신분이었지만 불평하지 않았고 억울한 상황에 처했지만 원망하지 않았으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태도를 통해 주님의 임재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성실한 자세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힘든 상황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원망하지 않으며 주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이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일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요셉은 주인의 눈을 의식하여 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며 일했습니다. 그는 노예였지만 주인처럼 책임감을 가지고 일했고 감옥에 갇혔지만 자유인처럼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하게 하옵소서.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주님을 의식하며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관계가 달라집니다. 요셉은 노예였지만 주인의 신뢰를 얻었고 죄수였지만 간수장의 신임을 받았습니다. 그의 정직함과 성실함, 그의 지혜와 능력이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관계를 통해 주님의 임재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정직하게 행하고 신의를 지키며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아는 사람들이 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특별히 어려운 환경에 있는 이들을 격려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는 이들, 억울한 상황에 처한 이들, 인정받지 못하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들의 성실함과 정직함을 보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높여주실 것을 믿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 요셉이 한 모든 일이 잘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범사에 형통하다는 것은 모든 일이 다 잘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모든 것이 형통했습니다. 이것은 요셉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복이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범사에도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일터에서, 가정에서, 사역에서, 관계에서 주님의 형통하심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손떼는 모든 일이 잘 되고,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며, 우리가 시작하는 모든 일이 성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형통은 단순히 일이 잘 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노예의 몸으로 감옥에 갇혀서도 형통했습니다. 진정한 형통은 환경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곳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형통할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외적인 성공만을 추구하지 않게 하옵소서. 직위가 높아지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유명해지는 것이 진정한 형통이 아닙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진정한 형통입니다. 하나님, 요셉의 형통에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하게 하신 것은 나중에 그의 가족과 애굽 백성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의 형통에도 주님의 목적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하셔서 다른 이들을 돕고 주님의 나라를 세우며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요셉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과 함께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하나님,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형통했습니다. 비록 노예였지만 그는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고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모든 일이 잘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주님, 요셉은 감옥에서도 형통했습니다. 억울하게 갇혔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그곳에서도 성실하게 일했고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간수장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오늘 부당한 상황에 처한 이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요셉은 마침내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노예였을 때나 총리가 되었을 때나 그는 여전히 주님을 경외하고 정직하게 행하며 지혜롭게 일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위치에 있든지 변치 않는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어려운 직장 환경에 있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상사의 부당한 대우, 동료들의 시기, 불합리한 제도 속에서도 요셉처럼 성실하게 일하고 주님을 신뢰하며 형통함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도와주옵소서. 비록 지금은 어렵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반드시 길이 열릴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요셉이 감옥에서 나와 총리가 된 것처럼 그들도 때가 되면 회복되고 형통하게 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억울한 상황에 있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죄 없이 고난받고 선을 행했는데 악을 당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요셉의 이야기가 위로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신원하여 주실 것을 믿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요셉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은 인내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린 것은 십칠 세 때였고 총리가 된 것은 삼십 세 때였습니다. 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을 그는 인내하며 주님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인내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때가 가장 좋은 때임을 믿고 기다리게 하옵소서. 기다리는 자에게 여호와는 선을 베푸시나니 하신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님, 요셉은 기다리는 동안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고 주어진 일에 성실했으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기다리는 동안 성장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요셉은 기다리는 동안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형제들을 원망할 수도 있었고 보디발의 아내를 미워할 수도 있었으며 자신의 운명을 저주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도 모든 것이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 우리에게 불공평해 보이는 상황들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며 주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께서 함께 하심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성품을 통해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정직하고 성실하며 친절하고 겸손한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일을 통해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탁월함과 책임감, 창의성과 지혜로움을 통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말을 통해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덕을 세우는 말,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 지혜로운 말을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대응을 통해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어려운 상황에서 평안을 유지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은혜롭게 반응하며 시험이 올 때 믿음으로 이겨내는 모습을 통해 주님의 능력을 보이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성공을 통해 주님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성공했을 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는 모습을 통해 주님이 복의 근원이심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주님을 의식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주님, 일할 때 주님께 하듯 하게 하옵소서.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주님을 의식하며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행하며 책임감 있게 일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람들을 만날 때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게 하옵소서. 친절하고 존중하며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하게 하옵소서. 주님, 어려움을 만날 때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당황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으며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녁에 하루를 돌아볼 때 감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나의 범사를 형통하게 하셨다고 고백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 이 축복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 삶을 통해 분명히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태도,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을 통해 사람들이 주님의 임재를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범사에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관계가 아름다우며 우리가 걷는 모든 길이 주님의 축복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마칠 때 오늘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나의 범사를 형통하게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날들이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